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여러분, 말의 힘에 대해서 함께 오늘은 나눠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어떤 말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힘을 주기도 하고 용기를 주기도 하고, 또 어떤 말은 사람의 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또 한 사람의 의욕을 꺾어버리기도 하고 또 마음을 상하게 하여서 한 사람이 바로 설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를 수도 있답니다. 그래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긍정의 말, 힘을 주는 말, 격려의 말, 희망의 말, 칭찬의 말, 그리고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 말로 천년 빚을 갚는다고 옛날 속담도 있듯이 이 말을 함에 있어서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 배려해서 함께 생각하는 그런 사랑의 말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한 사람의 이 한마디의 말이 한 아이의 꿈을 실현시킬 수도 있고, 또한 선생님의 한마디가 한 아이의 평생을 굴욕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, 그리고 칭찬과 비난과 비교와 이런 말들로 인하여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, 그 말의 힘에 의해서 또 새로운 힘을 얻고 꿈을 달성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제 어디서라도 어떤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늘 말을, 긍정의 말, 살리는 말, 힘을 주는 말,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